안녕하세요. 오늘은 규마가 팔천 구독자가 넘은 기념으로 큐 앤 에이를 하려고 합니다. 정말 많은 질문과 이상한 질문을 해주셨는데 오늘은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해드리겠습니다. 썸네일 어떻게 만드세요? 오늘 팬티색 무슨 색인가요? 왜 유튜브를 하게 되었나요? 콧구멍에 오백 원 들어가요? 얼공은 언제 해요? 요즘 무슨 게임 하세요? 어떻게 구독자 올렸어요? 왜 이름이 규마예요? 그동안 유튜브로 얼마 버셨어요? 유튜브 하면서 힘들었을 때는? 구독자들에게 한마디. 유튜브 하면서 제일 힘이 되었던 말. 즐겨 들으시는 음악이 있나요? 똥구멍에 오만 원 들어가나요? 남자예요, 여자예요? 지금까지 울 수 있었던 가장 큰 계기. 하루에 방귀 몇 번 뀌나요? 나이는 몇 살인가요? 브롤스타즈가 주 콘텐츠인데 다른 방송 생각 없나요? 제 이어폰 어디 있는지 아시나요? 브롤에 모티스가 있나요? 방송한지 얼마나 되셨어요? 부먹 찍먹. 편집은 뭐로 하시나요?